여덟 번째 출애굽 노정과 출세상 노정인데요. 호렙산 므리바 반석의 물은 주님의 십자가의 피. 자, 이제 또 오늘 하모니카로 또 한 번 더 무슨 곡 해주시겠어요?
예. 성탄절 기간이니까 우리가 전부 다 성탄절 찬송만 부릅시다.
네. 네, 성탄절. 네.
그 맑고 환한 밤중에.
그 맑고 환한 밤중에.
예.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야, 오늘 우리가 마음껏 찬양 크리스마스 캐롤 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예.
그래, 이 세상에 많은 어려움 있는 사람들이 성탄절을 통해서 위로받고 새 힘을 얻고 예수 믿고 구원받기 바랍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므리바 반석의 물은 예 주님의 십자가의 피다. 이제 우리가 신구약을 하나님 예수님을 연결해서 항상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구약의 광야 시대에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에 그림자였다.
네.
본래 모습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데, 자, 그래서 왜 40일이면 몇 달이면 출애굽할 수 있는 것을 왜 40년을 걸렸냐? 그것은 애굽의 사상과 문화, 종교, 먹고 마시는 습관 모든 독소를 다 빼게 하신 작업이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이제 물 때문에 뭐 먹는 것 때문에 또 이제 하나님한테 거역하고 모세조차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오늘도 물 때문에 마실 물 때문에 원망하고 시위까지 벌어졌는데, 출애굽기 17장 6절에 하나님 모세를 불러서 백성을 호렙산 반석 위로 모이게 하시고 지팡이로 반석을 치라고 하신다.
예.
모세가 반석을 쳤더니 반석에 물이 콸콸 쏟아져 나왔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모세가 물을 하나님 명한대로 냈어요. 근데 이 모세가 므리바 반석에 물을 낸 거와 예수님의 피를 어떻게 연결지어서 설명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죠. 예, 그거 전에요. 예, 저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어요.
네.
왜 홍해바다를 건넌 다음에 마라에서 이제 쓴물 먹고 그랬잖아요.
네. 네. 그렇죠.
거기서 지중해 연안으로다가 이렇게 블레셋 땅 쪽으로 가면은 가깝잖아요.
그렇죠.
길도 넓고 거기 사막도 없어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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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거 잠깐만 갈 건데 왜 이렇게 계속 그냥 그 사막을 그래서 간조하고 말이야 저 뱀이 나오고 전갈이 나오는데 그런 데로 갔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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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선 그것도 또 왜 40년씩 왜 이렇게 또 뜸을 들이셨을까?
음, 음,
그러니까 왜 이유가 있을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그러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 이게 애굽에서 길들여진 사람들을 이게 지금 훈련시키는 거로구나.
음, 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 있을 때 애굽의 그 풍습에 젖었대로 젖었잖아요.
그렇죠.
400년이면 얼마예요?
그렇죠. 음, 음,
400년이면 이 뭐 여호와의 신앙은 하나도 없고 아주 완전히 그냥 애굽의 속국이 돼서 먹고 마시는 거 무슨 사상 문화가 애굽에 아주 물이 들 대로 들은 거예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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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지만 일주일 만에 덕하니 60만을 갖다 놓으면 글쎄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어떻게 하겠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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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여기 무슨 하던 대로 그대로 할 거 아닌가.
그렇죠. 작은 애굽을 만드는 거죠.
음, 아, 음, 음,
하나의 애굽을 만들지 거기 가나안 땅이 이루어질 수는 없다 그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광야란 그 땅을 갖다 놓으시고, 목사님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음, 음, 음,
시골에서
네,
이제 그 겨울에 내년 봄에 5월달에 콩을 심기 위해서 그 콩 씨를 고르는 것이 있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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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시골엔 그때 다 있었어요.
네.
그 타작할 때 보면
쭉쟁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쭈구렁이도 나오고 뭐 벌레 먹은 것도 나오고 또 잡콩도 나오고 거기 뭐 팥도 나오고, 그러니까는 이것을 겨울에 이렇게 소반, 밥상을 이렇게 놓고 밥상에 약간 이렇게 테두리가 있으니까 흘러가지 않잖아요.
예, 음, 네네네. 예.
거기다 쏟아놓고선 지방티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골라내는 거예요.
예. 골라내고 이렇게. 예.
좋은 콩만 남겨놓고, 나쁜 콩, 잡콩, 뭐 벌레 먹은 거, 뭐 덜 된 거 이런 건 다 끄집어내는 거예요.
실한 거 골라내고 벌레 먹은 거 이런 건 저로 바깥으로 밀어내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소염을 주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음,
마치 하나님께서 그 광야라고 하는 소반에다가 이스라엘 60만 원을 쏘르륵 쏟아놓고 지금 하나하나 골라내는 거예요.
네. 쓸만한 사람 골라내고 불평불만 이거 쓸모없는 것들 바깥으로 골라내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시니까, 아, 요놈도 요거 애굽에 물 먹었어.
음,
골라내고, 어? 아, 요놈 그 애굽에서 염소 우상 섬기던 놈, 그러니까 버리지 않았군. 그거 쏟아내고. 아, 요건 뭐 만나 고기 까먹어서 이제 먹는 거만 탐하는 놈 요거 쫓아내고. 아, 요건 여자만 쫓아다니는 거 요거 골라내고. 그러다가 40년간 골라내다 보니까 <laughs> 다 골라내고 2명만 남았다. 그래서 하나님, 그래서 이 구원이라는 게 오늘날도 하나님은 은혜 시대에서 누구든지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렇죠. 네.
그렇지만
음,
그렇다고 해서 미달된 자도 오염된 자도 사탄의 물먹은 자도 아무나 끌어다가 천국에 놓지는 않으신다.
음, 음,
단 한 사람이라 두 사람이라도 좋다 그거죠.
음,
천국에는. 만일 그대로 우리가 세상 사람들 가서 봐. 세상에서도 하나님, 어휴, 세상에 살 때가 좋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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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휴, 거기서 연애 갈 때도 좋고 말이야. 그냥 뭐, 그냥 고기 까마서 뭐, 그런 데 좋았었는데, 이건 뭐예요? 이건
음.
뭐 그런 일은 없겠지만, 그런 가망성이 있으니까, 그게 가나안 땅을 오염시키기 위해서.
그렇죠.
목사님 한 가지 물어봅시다.
네.
목사님이 동산을 하나 샀어요.
예.
근데 동산에 보니까 쓸만한 나무가 없어.
네.
그래서 내가 심으려고 하는 나무가 있어요.
예.
그 나무가 무슨 사과나무가 있든지 뭐 아니면 밤나무가 있든지.
네. 네.
그런데 심으려고 보니까는 걸리적거리는 뭐 기존의 나무들이 많아.
음. 그러면 베버려야죠.
베어버려야겠죠?
그렇죠.
아까운데 그것도 나무인데.
그것도 내 거 열매를 얻으려면 필요 없는 건 베야지 내게 잘 자라지 않겠어요?
응, 응, 응. 그래서 말하기 그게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가나안 땅에다가 지금 저 쓸만한 묘목을 포도나무에 심으려고 그러는데 이 포도나무 종자도 좋아하잖아요.
그런 원리다.
이 종자부터 나쁘고 또 이제 그 얘기도 다음에서 하겠지만 기존 심을 가나안 땅에 또 쓸모없는 나무들이 또 많아.
그렇죠. 음, 음, 예.
그거 다 펴버려야 돼.
가시나무 뭐 이런 것들 다 베버려야죠.
예, 예. 그래서 그런 과정을 해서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그 가나안 땅에서 쓸만한 종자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만드신 거다.
가정이다.
그래서 두 명도 좋아요.
음,
그러니까는 사람 하나님의 구원은 사람 하는 것이 원하지 않는다.
네.
그래서 천국 가는 것도
음,
은혜 시대라고 해서 아무나 막 되는 게 아니다.
네.
은혜 시대 시대이지만은 더 엄격하게 이 적용이 된다.
음, 네. 네. 네.
잣대가.
네.
그래서 그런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른 길로 가지 않고 광야 길로 몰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앞으로도 또 설명이 또 많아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이 호렙산 반석하고 이제 므리바 반석이 나오는데요.
네. 네.
이 광야 사막 땅에서 목사님 성지순례 해보셨죠?
음, 음. 예, 저 이집트 못 가고 이스라엘만 갔어요.
그랬어요.
이집트를 못 가봤어요.
아이고, 아이고.
그걸 가봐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그 모세오경으로 99,
예. 그때는 이집트에서 다 갔죠. 이스라엘까지, 요르단까지.
예, 예. 아, 그때 우리, 아이고,
우리는 이스라엘만 갔어요. 왜냐면 거기 관광객 그 저기 강도한테 뭐 이렇게 아니 그 저 이집트 시내산 가다가 강도 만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안 갔어요.
여리고, 예, 예. 오. 거기 국경에서 뭐 했던 거, 그거 읽고 나왔어요.
얼마 뭐 예, 네.
예. 아, 한참 그러구나. 우리 90, 예, 예, 예.
옛날엔 다 갔죠. 이집트에서 요르단까지 다 이스라엘까지.
아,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성지순례 한번 해야 돼.
음. 그 저기 시내산도 가야 되는데.
그래, 예. 시내산에 올라오고 그 노동기에 갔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가는 그 광야 물이 없는 게 사실 아니야.
음.
더웠고.
음. 우리는 전 이스라엘 남부 신광야 그 정도까지밖에 못 갔어요.
응. 응. 우리는 가지고 저기 그 경계에서도 경계도 하고 그 쭉 갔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사해바다 들어갔다 나오고 또 갈릴리 해서 또 이렇게 가서 쭉 올라갔으니까.
음. 음. 아.
그래갖고 갈릴리에서 예수님 이제 무덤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왔으니까.
음. 음.
하여튼 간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여기 이제 물 때문에 벌어진 일이 이제 므리바에서 물을 먹고 또 이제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는 치라고 그랬는데 가데스 반석에서는 뭐라고 했어요?
예,
명하라.
예,
예? 그래서 다 물 먹었어요.
예,
근데 호렙산 때 쳤는데 또 쳤어, 모세가.
예, 예,
예? 그러니까 하나님 화가 나셨어.
예,
그냥 모세는 그냥 두 번 쳤을 뿐인데 뭐가 잘못된 건가?
예, 예.
예?
그래서 내가 신앙생활 60년 하면서 여기에 뚜렷한 설교하는 목사님 내가 못 들어봤어.
예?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흔히 이제 설교하시는 분이 보면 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화내시고선 가나안 땅에 안 버리시느냐, 모세가 분내했기 때문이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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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하더라고.
그렇죠.
그래서 저도 그때만 이제 이걸 잘 몰랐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생각하기에는 이런 사건에는 반드시 무슨 뜻이 있을 텐데 하는 것만 생각을 하다가 거기서 이제 신약 성경 고린도 그게 몇 장에 있죠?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거기 있을 거예요.
히브리서 6장 6절.
아니 그거 말고
다음에
고린도 전서 10장 4절에 아주 정확한 해석이 나오더라고요.
예, 예, 예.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식물을 먹으며 다 신령한 음식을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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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기서부터. 그렇죠.
다시 말해서 호렙산 반석도 그리스도요 므리바 반석도 그리스도라 뜻이다.
이거는 어느 신학교에서 해석한 게 아니고 사도 바울이 해석한 거거든요. 사도 바울은 어느 신학교에서 배운 것도 아니고 먼저 유명한 사람한테 배운 것도 아니고 계시에서 배운 거란 말이죠.
아, 음, 네,
근데 사도 바울을 보니까는 사도 바울도 구약 성경을 뭐 구약 성경이 있냐 아니야 구약이야 뭐 아주 뭐 단단단 외우다시피 했으니까 뻔한 거고 구약 이스라엘 역사를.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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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예수님 없는 그 역사만 하다가 예수 믿고 보니까는 자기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그 광야에서 그 반석에서 물을 먹은 것이 이게 신약에서 해석하기를 너희들이 먹은 이 반석이 바로 너희를 따라다니는 그리스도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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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걸 했죠. 그러니까 이 반석이 므리바 반석,
음,
호렙산 반석이 이제 그리스도라는 게 나왔잖아요.
음, 네,
그 반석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말라는 반석이에요. 그럼 그 반석은 그림자고, 그 반석은 그림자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먹은 것도 그림자고, 실물은 그 반석의 실물은 그리스도 예수님이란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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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지금 못 박혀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나와서 마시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60만 명이 기다리고서 물 먹는 거고, 저 신령한 예수님의 반석 호렙산에서는 저 갈보리산에서는 이 세상 사람들, 목마른 사람들, 영혼이 갈급한 사람들이 전부 다 마실 물이란 말이죠.
음,
그래서 지금 모세가 지팡이로다가 반석을 한번 쳤더니 첫 번째 물이 나왔어요.
네, 물 나왔다. 네,
그래서 모든 짐승 사람 다 마셨어요.
네, 음,
그러다 가다가 또 이제 저 므리바 반석에서 또 그런 지경이 나서 이제 명령을 했어요.
네. 근데 명령하라 그랬죠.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모세하고 하나님하고 이제 사인이 이제 내 생각에 덜 맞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모세는 먼저 번에 한 번을 쳤더니 물이 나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모세 생각에, 내가 이제 모세 생각에 들어가서 생각하는 거야. 아, 그래.
아,
먼저 번에 한 번 쳤는데 물이 많이 나왔어.
음,
두 번 치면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모세가 그 하나님의 생각을 너무 앞서가서 한 것이 아니었던가.
아, 아, 아하,
그래서 두 번을 쳤는데 물은 나왔는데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고, 너 모세야, 너는 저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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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나셨어요. 그 왜 화나셨을까? 그 이유를 다른 사람들이 저 설교를 보니까, 아, 저 모세가 분노해서 자기 뭐냐, 뭐 그래서, 예?
예,
해서 그냥 하나님께서 화를 내셨다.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해석을 하지 않고 아까도 말했지만 하나님은 모세를 갖다가 종으로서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까지 하셨잖아요.
네. 음. 그렇죠.
예수님은 아들로서 충성된 거 모세는 종으로서 충성된 종이에요.
음, 음,
그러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한 거는 얼마나 죄는 다 용서해 주셔요.
음,
그러나 직접적으로 이거 예수님께 관한 거 아니에요.
네.
예수님을 반석을 두 번 쳤다고 하는 거는 거기도 말했지만 히브리서에서 해석이 나와요.
6장 6절, 6장 6절.
너희들이 현저하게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두 번 못 박은 거다.
음,
예?
음,
그게 바로 모세가 두 번을 쳤다고 하는 건 아까도 했지만 예수님은 한 번 죽음으로 그것을 다 끝나고 만족한 거지 예수님이 자꾸만 죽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네, 네. 음,
세상의 제사장은 이런 수명이 있기 때문에 자꾸만 이렇게 많지만은 영원한 제사장은 예수님 한 분이고 한 분 죽음으로써 대제사장의 일을 다 하신 거란 말이죠.
음,
그런데 모세가 두 번을 쳤다고 하는 거는 영적으로 바울 사도가 해석한 거는 이걸 엄밀히 꼭 집어서 말하자면 모세가 예수님을 반석을 예수님을 두 번 십자가에 못 박은 꼴이 되는 거다. 그러니까는 아무리 충성된 종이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이거는 반석을 두 번 친 게 아니라 내 아들을 두 번 십자가에 못 박은 꼴이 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예수님한테도 직접적인 해가 되는 거야 이게 영적으로. 그러니까 아무리 충성된 종이라도 모세가 너 이놈 너 안 돼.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 그러신 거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 히브리서 6장 6절에 이제 이렇게 해석하고 있다.
예, 예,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현저히 욕을 보임이라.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처음에 이제 하나님의 명하셔서 돌을 치라 그랬잖아요. 물 나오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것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으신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럼 다시 두 번째는 명하라 그랬잖아요.
그래.
근데 자기가 처음에 했던 것처럼 그거를 쳤단 말이에요.
예, 예,
그거는 우리가 다시 이제 제가 이렇게 오늘날로 생각을 해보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돌아가신 걸 못 믿는 거야.
예,
자기 생각으로 하는 거야, 그냥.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역사하시는 걸 내가 못 믿어. 내가 기도하면서 그냥 한 거야, 기도를 그냥.
예, 예.
그렇죠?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예수님이 들어주신다는 거를 물론 하나님께 하시지만 그러니까 자기 생각, 자기 의대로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 돌아가신 거를 해석하고 그걸 내 나름대로 행동하고 이렇게 하면은 모세조차도 안 된다는 거를 지금 보여주는 거 아닌가.
그렇죠. 그러고서 이제 그 회개할, 여기 보면 히브리서에 보면 회개할 길을 못 찾았다 그랬잖아요.
예? 네. 예, 예. 예.
모세가 그렇게 해야 되는 결국은 그걸 안 들어주셨어요.
그렇죠. 예. 예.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예. 예. 그리고 이제 예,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 명하라. 반석을 향해서 명하라.
네, 명하는 건 무슨 뜻이냐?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이제 뭐라냐, 야, 반석아, 물 좀 내라.
네, 예,
이랬어야 되는 건데, 이제 그것이 사도의 행전에서 이제 해답이 나오는데, 저 베드로하고 요한이 성전에 제9시 기도를 하는데 앉은뱅이가 한 푼 주십시오 그랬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저 베드로가 요한하고 이제 주목을 하니까 뭐가 뭘 주나 하고 이렇게 쳐다보니까 네가 원하는 은과 금은 없어도 나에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네, 네, 없지만, 네, 그렇죠.
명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일어났어요.
네,
그리고 또 후에 그 이제 예를 이제 예가 있는 것은 바울 사도가 실라하고 지도하는 것을 찾는데 점치는 점쟁이가 쫓아다니면서 괴롭게 하니까 뭐라 그랬어요?
네, 네,
귀신아, 그 속에서 나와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막 이렇게 명했잖아요.
네, 그렇죠.
명하노니 그 속에서 나와라. 그러니까 나왔어요. 그래서 옥에도 가뒀지만, 그렇게 그 후부터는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악한 병마야 나갈지어다.
네.
그저 명하잖아요. 그렇게 이제는 예수님의 십자가 못 박는 시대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제 치료하고 명하고 가르치고 이제 그런 시대래. 그래도 생수는 쏟아진다 그 말이죠.
우리가 그 모세가 그렇게 하나님이 정말 그 성막을 짓도록 또 출애굽하도록 그렇게 세운 지도자마저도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못 믿고 자기가 염려해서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면 모세조차도 안 되는데, 우리가 이제 요즘 보면은 그 치유 사역이나 뭐나 이제 그 이런 걸 할 때, 중보하고 할 때 자기가 마치 하는 것처럼, 자기가 마치 신령한 것처럼 이렇게 행동하면은 이거는 정말 위험한 것이다.
그렇죠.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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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런 게 많아요. 그렇죠.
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뭐 신령한 무슨 누가 뭐 목사님 하는 것도 아니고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명하면 바위에서 물도 나오는 것이고, 그렇죠?
그렇죠.
이러는 것인데 그거를 너무 오버하면 누구나 그것을 하나님 원하시는 게 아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물, 바위 물이 돌로 치는 것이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흘리시는 거를 미리 예표로 보여주신 것이다.
그렇죠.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제 하여간 이 구약에서 반석이다, 뭐 저 반석이다, 뜨인 돌이다, 흰 돌이다, 이런 돌에 대한 거는 모두 예수님이 상징한 것이다.
네. 네. 그렇죠. 네. 다 예수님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바로 돌이다 말이죠. 그때 그 돌에 반석에서 돌을, 반석에다가 물을 냈으니까.
그렇죠. 반석이. 예. 예.
그래서 흰 돌, 뜨인 돌, 반석, 머릿돌, 지게석 이런 거 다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을 벌써 모세 때부터 다 보여주신 것이다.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림자고 실물은, 그러니까 성경은 어느 사건이든지 예수님을 빠져서는 안 된다.
그렇네요. 네, 오늘 그 므리바 반석 물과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또 이렇게 우리가 설명해 주니까 이제 이해가 가네요. 네, 감사합니다.